누가 하나님께 속한 자인가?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59절 말씀. 예수님과 바리새인들과의 대화 속에서 누가 하나님께 속한 자인지에 대한 중요한 기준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 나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요한복음 8장 42절 말씀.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요한복음 8장 47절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 속한 자의 기준은 첫째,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고 그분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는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고 사랑하는 자는 명백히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어떠한 태도로 듣고 따르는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는 명백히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1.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2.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 두 가지 진리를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의 가장 뚜렷하고 명백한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진리를 택함받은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 성령의 조명하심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주시라 고백하는 것이 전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즉, 우리가 스스로 선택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예수님을 믿고 주라 시인하게 된 것입니다. 먼저 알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베드로후서 1장 20절에서 21절 말씀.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 또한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성경을 사사로이 풀어서 깨닫는 것도 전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셔야만 성경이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신 성경의 저자 되신 성령님께서 믿는 자의 심령에 지혜의 불빛을 밝혀주실 때에 말씀을 듣고 깨달아 순종할 수 있습니다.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저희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디도서 1장 15절 말씀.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깨끗한 자와 믿지 아니하는 더러운 자로 구분하여 말하였습니다. 이 두 부류의 사람의 구분 기준은 오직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안 믿느냐, 생명의 말씀을 믿느냐 안 믿느냐, 이 단 한 가지 기준만이 있을 뿐입니다. 믿는 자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 받아 영혼이 깨끗하게 된 자이며 믿지 않는 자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거부하여 여전히 더러운 상태로 남아있어 하나님의 진노가 나날이 쌓여가는 자입니다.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뇨. 다만 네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로마서 2장 4절에서 5절 말씀.